근데 왜 안 올려주시나요? 올려주세요.
나도 선물을 받고 싶습니다.
나 이미 마늘 천장 어제 나왔거든.
저희 찍고 있나요?
하하.
잘 나오나요?
네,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MINZE 선배님도 찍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그랬구나. 아니, 어쩐지 어제 그러더라고.
안녕하세요. 밀착 취재 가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초코쿠키 먹고 있는
네네네.
협찬 받으신 것처럼
승주입니다.
네, 소개하세요. 지금 땀 엄청 흘리셨는데.
네, 너무 열심히 춤추고 왔거든요.
아, 네.
라이트.
제 배경화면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어제 배경화면 바꿨거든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혁오 밴드로 할 말이 없다.
오!
애들이 많이 없어요. 저희 학교에는 애들 많이 없고요. 젤리 한 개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캠코더다.
안녕하세요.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해주셔야죠.
안녕하세요. 뭐라고?
끝이에요?
18살 신입생이에요.
자기야.
네.
안녕.
소개해주셔야 돼요.
아, 저는요.
네.
저는 31번.
네.
저희 2학년 5반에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4번 민구예요.
네. 네. 네, 춤 한번 보여주세요.
이 친구.
민구, 민구.
어머.
야, 이거는 부르주 아니야?
희수님. 희수님.
오, 캠코더 샀어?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너 항상 일회용으로 사는 거 아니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아, 저는 희수라고 하고요. 저는 MINZE 짱친입니다.
개인기 한번 보여주세요.
개인기요?
네, 한 개 보여주셔야 되거든요.
아, 개인기 같은 거 없는데. 네, 원숭이 소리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손 들어주세요.
안녕.
<laughs> 수현 씨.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8살 춤을 열심히 추고 있는 홍승현이고요.
네. 네.
저는 지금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2학년 5반에 있습니다.
네, 개인기 한번 보여주세요.
개인기요? 저희 개인기는 누구보다 빠르게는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 더 빠르게 빨려 들어가 빠져버리는 내 박자 리듬 위에 나오면 내 비트를 쪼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 더 빠르게 빨려 들어가 빠져버리는 네 박자 리듬 위에 나오면 내 비트를 쪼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 더 빠르게 빨려 들어가 빠져버리는 내 비디오.
누구보다 빠르게 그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되는 비트 위 나그네. 누구보다 빠르게 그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더는 비트 위 나그네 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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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안녕 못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개인기 한번 보여주셔야 돼요. 지금 저희 애들 다 개인기 한번.
개인기요?
했는데, 네.
개인기요?
네.
누구보다 빠르게 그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비트 위 나그네.
잘하잖아.
더 빠르게 빨리 더 빨리 들어가.
뭐? 해피.
얼굴이
얼굴이 개인기다.
에? 어? 인정을 하시는.
아, 당연하죠.
아니요, 저희 용산이요. 아니, 네.
네. 네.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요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요요. 래퍼, 너 랩해라. 야, 너 랩해라. 랩해라, 랩해라.
무슨 노래 부를까?
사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태고 싶지만 생각하겠지만 믿게 날 들어가 지는 말아줄래 말아줄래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더운 날에 영원하게 내 손 잡아봐. 푸른 달빛이 아름다운 밤이야.
최신곡 해봐.
부르며 나는 춤을 출 거야. 나와게.
네, 다음 신청곡 네 들어온 거 한번 읽어주세요. 여기 영재 씨.
제가 글씨를 몰라서.
여기 보니까 지금 영재 오빠 사랑해 분께서 영재 오빠 사랑해 분께서 영재 오빠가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불러달라고 지금 왔어요. 이름이 뭐예요?
해드려야겠다.
이름이 뭐예요? 불러주세요. 6, 7, 8.
아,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음 댓글은 하얀 언니 사랑해님께서 신청해 주셨는데요.
네.
지금 오늘같이 구름이 이쁜 날에 듣고 싶은 노래라고 하십니다.
아, 무슨 노래인가요? 저 지금 너무 예뻐요, 지금.
아이유와 임슬옹의 잔소리.
아, 널 위한 소리, 내면 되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왜 소리가 들려?
와우. 허각 정은지의 짧은 머리. 아, 허각 서인국의 짧은 머리.
그 허각 정은지. 좋아, 근데 우리 애상 부를까?
그래. 5, 6, 7, 말리지 알잖아. 아냐. 이유는 묻지 마. 네가 내고 기다려주겠니? 내게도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 널 받아들일 수 있게.
치마에 빠르게 조금씩 빠르게.
입으로. 깨물면 점점 녹아는 스트로베리 그맛 카게리샤 사랑하다 베이비.
바바바바 바바바바.
이제 댓글 타임 가지겠습니다.
네.
아, 저기 보니까 수민 오빠 그만해.
수민 오빠 제발 가만히 있어님께서
수민 오빠 왜 이래?
가만히 있을 때가 재밌다고.
우리 수민 오빠한테 뭐라 하지 마요.
빠이빠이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 엔딩곡 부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엔딩곡은 이제 안녕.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아니겠지요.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추억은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 영재가 저랑 같이 청소를 하는데 네, 튀기고 저 혼자 거울 다 닦았어요.
제대로 안 하죠.
저거.
시모님.
어머머머머머머.
유튜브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어디에 올라가는 영상이죠?
인스타 올라간 영상이에요.
일단은 여러분 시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제 마니또는 없어요.
진짜 무섭게 나와 지금 너.
나 이럴 때도 있어.
하리무.
빵 추천합니다.
<laughs> 언니 연습하세요?
아니요, 저 바로 보내요.
헐, 알겠습니다. 야, 이쁘게 나온다.
죄송해요.
나도 그거 한번 찍어볼래.
야, 민성아. 나는 오늘
어떻게 꺼요, 이거?
야, 나도 찍어볼래.